자, 우리가 백이십 편부터 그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작은 제목으로 돼 있는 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그런데 이게요, 원어에는 이, 우리는 지금 일 절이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근데 원어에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가 일 절로 돼 있어요. 그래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어, 제가 이미 그 이십 편부터 그, 어, 한두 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백삼십사 편까지 돼 있는 이 시들은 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율례로, 율법으로, 어, 일 년에 반드시 세 차례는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어, 하나님께 그 얼굴을 보이고 예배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예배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멸망하고 포로가 되어서 저 바벨론에 끌려갔습니다. 그곳에 있는 사람들은 성전에 대한 그리움이 얼마나 컸을까요? 특별히 그들이 그, 어, 예배하던 삶을 빼앗긴 그 상황이 얼마나 그들의 마음을 고통스럽게 만들었을까요? 그래서 그들에게는 늘 예배에 대한 사무치는 그리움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세월이 지나고 하나님께서 예언해 주신 대로, 예레미야의 예언대로 칠십 년 만에 그들이 포로에서 돌아왔는데, 그 돌아온 사람들은, 어, 예루살렘 성전을 그 속히 보고 싶어하는 마음, 그래서 성전까지 그 수백 킬로 어마어마한 그 먼 거리를, 어, 그 성전 사모하는 마음으로 왔겠죠. 또, 어, 그 포로 귀환 때에 미처 고국으로 돌아오지 못한 사람들도, 어, 이제 그들의 마음속에 성전에 대한 그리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기 자, 자녀들에게 무슨 얘기를 들려줄 때마다 예루살렘에 가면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이 있어. 그곳에서 우리가 절기를 지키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렇게, 어, 했어. 부모로부터, 할아버지로부터 그 얘기를 들었던 이 디아스포라, 즉 흩어진 사람들, 그의 후손들, 어, 이 사람들의 평생의 꿈은 한번 예루살렘에 가는 거였었어요.
그런데 이게 이제 구약의 배경이라면 신약에는 이 성전의 개념이 없어졌잖아요. 그렇죠? 예. 다 회파되고 로마에 뺏기고, 그래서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았잖아요. 그렇죠? 어, 뭐 오늘날도 여러분들이 이스라엘 가시면 좀 실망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도 그 예루살렘 성전 터 위에 세워져 있는 건물이 이슬람의 모스크예요. 들어가지를 못해요. 또 가면 뭐야 이거 성전이 이렇게 생겼어? <laughs> 이렇게 실망하실 거라고요. 그러니까 오늘날 예루살렘을 의미하는 게 아니고요, 오늘날 성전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오늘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이 약속하신 대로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우리 각 사람이 성전인 거죠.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는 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를 제가 필그림의 노래, 순례자의 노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면서 어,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하기를 예배자의 노래, 또 예배하러 올라가는 사람의 노래, 이렇게 어, 이 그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사 편까지의 말씀을 이해를 하고 묵상을 하는 것이 어, 바른 성경 해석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 백이십삼 편도 예배자, 하나님의 그 임재 앞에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하여 어, 주님 앞에 달려 나오는 사람들의 마음이 어때야 될까? 이제 그런 관점으로 이 백이십삼 편을 우리가 묵상하고, 또 이게 이제 구약 성경의 시편은 여러분 다 시편을 우리가 시작할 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찬송가 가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거의 어, 바른 생각이에요. 찬송가 가사다. 그래서 이 백이십삼 편도 예배하러 가는 사람, 또 예배하기 위하여 성전에 올라가는 사람들이 주님 앞에 올려드렸던 찬송가예요. 오늘 우리도 찬송했잖아요, 그죠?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 찬송했잖아요, 그죠? 이렇게 찬송가 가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훨씬 더 어, 그 우리가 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올라갈 때 이런 찬송을 부르면서 올라가면 좋겠구나, 그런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좀 이 성경을 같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백이십삼 편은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눈을 들어 눈을 들어 한번 밑줄 그어보세요. 눈을 들어. 이 절도 보세요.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종들의 눈같이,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
상전의 손. 요즘은 오늘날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어, 상전과 종, 주인과 종 이 개념이 없잖아요, 그죠? 예, 그, 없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여러분, 어, 제가 이렇게 그, 어, 우리 성도들 가정을 이렇게 그 뭐 심방을 하거나 또 이렇게 보면 그 정말 예쁜 강아지를 키우는 가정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 강아지가 주인이 이름을 부르면서 뽀삐야 쫓아오죠. 근데 이 강아지가 아주 그 뭐라 그래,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그 간절한 눈빛으로, 아니 애절한 눈빛으로 주인이 나에게 뭐를 줄까? 예. 주인이 나를 쓰다듬어 줄까? 주인의 손에 먹을 것을 나에게 주려고 나를 부른 걸까? 아주 강아지가 막 주인의 손을 살펴요. 그죠? 예, 오히려 그 느낌이 여러분들에게 더 와닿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 이 종들의 눈, 오늘날 뭐 그 상전과 종이 없으니까, 예. 그래서 여러분 상상 한번 해보세요. 어, 예쁜 애완 강아지가 집에서 가족으로 식구로 이렇게 그 같이 사는 강아지가 주인이 불렀어요. 어, 그 뽀삐야 그랬을 때 쫓아와가지고 주인의 무릎에 안기, 안기면서 혹은 주인의 얼굴을 쳐다보면서 그 주인의 손을 사모해요. 예? 주인의 손길, 주인의 손, 주인의 손에 들려있는 맛있는 그, 어, 음식을 사모해요. 자, 그런 느낌이죠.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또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여주인이 어, 자기의 여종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뭐라도 하나 주려고, 음, 그러면 어, 이름을 부르겠죠. 어, 어, 뭐라고, 무슨 이름이 좋을까요? 말자야. 우리 교회 말자 없으시죠? 혹시 이름을 불렀는데 뭐야, 내 이름을 여종으로 불렀어? 그래서 시험 들면 안 돼. 시험 들지 마세요. 예. 근데 어쨌든 음. 그래서 이 종이 예 주인님 하고 쫓아가서 자기의 여주인의 손을 보니까 나에게 뭔가를 주려고 손에 들고 계신단 말이죠. 뭐 그게 선물이 아니더라도 뭐 심부름을 시키려고 뭐를 들고 계셔도 그걸 얼른 받아서 자기가 해야 할 일을 하고, 이런 그 여종의 눈빛, 그 눈빛은 어 그것이 어 정말 가족처럼 여기는 사랑하는 강아지의 눈빛이든 또 여종의 눈빛이든 주인을 바라보는 그 눈빛은 간절함이 있죠.
그죠? 예, 그래서 거기도 어, 종들의 눈같이 밑줄 그어보시고 여종의 눈같이 밑줄 그어보세요. 그리고 우리의 눈이, 우리의 눈, 계속 여러분 뭐를 그 노래하고 있어요? 눈, 바라봄. 뭐를 바라보는가? 예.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이 백이십삼 편이 예배하러 올라가는 사람이 무엇을 바라봐야 되는가? 예배자가 우리의 시선이 어디에, 어, 우리가 무엇을, 우리가 이제 그 육체적인 눈, 이, 이 시력, 이 눈, 이거 얘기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의 사모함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 우리의 어떤 가치관을 얘기하는 거예요. 나 정말 주님 바라봅니다. 이, 이거 우리 그 이 육신의 눈, 이걸 눈을 들어가지고 이거 하늘 쳐다본다는 얘기가 아니죠. 그런 뜻이 아닙니다. 우리의 간절함이, 우리의 마음 중심이 어디에 그, 어, 정말 그 소중함을 느끼고 그걸 바라보고 이렇게 하느냐 하는 거죠. 여러분, 뭐를, 무언가를 바라본다는 것은 우리에게 대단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어, 그 미국의 유명한 소설가이면서 정치가였던 나다나엘 호돈, 예, 뭐 발음이 나, 뭐 어떻게 이상 다르게 하는 것도 있는데 호손 뭐 이렇게 발음도 하죠, 그죠? 나다나엘 호돈. 어, 제가 중고등학교 다닐 때 그 나다나엘 호돈의 큰 바위 얼굴이라는 그 글이 그 요약되어서 국어책에 실려 있었어요. 그게 지금도 생각이 나요. 이 글이 생각나시는 분들은 저랑 같은 세대예요. 그 간단한 내용이 그겁니다. 어느 마을에 그, 어, 그 한 소년이 살고 있었죠. 그 소년의 이름은 어니스트였어요. 어니스트. 어니스트의 엄마가 어니스트에게 옛날부터 들려준 그 이야기가 있죠. 어니스트, 우리 마을에는 저 위에 저 산 좀 봐. 바위로 이루어진 저 산. 어, 엄마, 저 바위 산이 꼭 사람 얼굴 같아요. 그렇지. 모든 사람이 저 바위를 쳐다보며 사람의 얼굴 같다고 느꼈어. 근데 저 얼굴의 모습이 어떠니? 예, 너무 인자한 모습이에요. 그렇구나. 네 눈에는 저 얼굴의 모습이 아주 인자하게 보이는구나. 우리 동네 사람들은 저 얼굴을 보면서 저 얼굴의 그 표정, 저 얼굴에 나타난 저 사람의 어떤 성품, 기질, 음, 어떤 사람들이 느끼기에는 저 사람은 굉장히 용맹스러운 사람으로 보였어.
어떤 사람은 아주 자비로운 사람으로 보였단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네가 보는 그 눈빛처럼 아주 누구도 누구도 예외 없이 다 받아들일 수 있는 인자한 모습으로 저 얼굴을 어, 바라보았단다. 그러니까 그 얼굴이 풍기는 느낌이 사람들에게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장차 이 마을에 저 얼굴과 같은, 저 얼굴이 가지고 있는 어, 그런 사람들이 느끼는 그 용맹스러움, 인자함, 자애로움, 그리고 모든 사람을 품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이 마을에 장차 지도자로 나타나게 될 거래. 그래서 이 엄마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자란 이 어니스트가 기다린 거예요, 평생을. 아, 언제쯤 우리 마을에 그런 사람이 나타날까? 어느 날 마을 사람들이, 야, 혹시 그 저 사람이 우리 마을에 저 큰 바위 얼굴이 아닐까? 네. 한 번은 그 마을에 어떤 사람이 이사를 왔는데 어마어마한 부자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 부자를 보면서, 야, 드디어 저 큰 바위 얼굴을 한 사람이 우리 마을에 이사를 왔어. 저 사람이 우리 마을의 지도자가 될 거야. 그런데 그 마을에 살면서 이 사람이 마을 사람들에게 실망을 안기는 거예요. 어, 그 사람이 어마어마한 부자이긴 한데 돈만 좋아하고 자기 집에 구걸하러 온 거지에게 동전을 아주 성의 없이 던져버리는 거예요. 실망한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은 큰 바위 얼굴이 아니네. 실망을 했어요. 세월이 흐릅니다. 몇 년이 지나서 또 어떤 사람이 그 마을에 어, 그 왔어요. 근데 그 사람은 아주 달변가였어요. 말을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그리고 그 사람의 직업은 정치인이었어요. 말을 잘하는 정치인. 야, 드디어 우리 마을에 저 큰 바위 얼굴이 나타났구나. 저 사람이 아마 우리 마을의 큰 바위 얼굴, 우리가 기다렸던 그 우리 마을의 지도자일 거야. 그런데 얼마지 않아서 그 사람이 또 마을 사람들을 실망시키고 말았어요. 말은 잘하는데 진심이 없는 거예요. 진실되지가 못한 거예요. 금방 그의 깊지 못한 그런 그, 어, 뭐랄까요, 이 그 뭐 여유로움, 자애로움, 이런 것들이 없어요. 그래서 또 마을 사람들이 실망했어요. 아, 저 사람은 아닌가 봐.
그러면서 이 어니스트는 점점 나이가 들어가고 머리가 희끗희끗하고 드디어 이제 이 어니스트가 중년을 지나서 이제 막 노년기에 접어드는 그런 그 어른이 되었어요. 그러는 사이에 이 어니스트는 여러분 그 어, 설교를 하는 이런 설교가가 되었어요. 어느 날 이제 그 어니스트가 설교를 하고 있는데 그 마을에 한 시인이 어, 지나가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그 시인이 어, 그 햇빛을 등에 업고 설교를 하고 있는 이 어니스트의 얼굴을 보면서 와, 큰 바위 얼굴이다. 어느덧 이 어니스트는 어려서부터 엄마에게서 들었던 그 큰 바위 얼굴의 자비로움, 큰 바위 얼굴의 용맹스러움, 큰 바위 얼굴에 사람들을 품는 그 어, 넉넉함, 이거를 듣고 그 바위 얼굴을 보면서 언제쯤 우리 마을에 이런 사람이 나타날까? 아, 나도 저 사람을 좀 닮아서 이런 사람이 되면 좋겠다. 좀 이런 그 풍성한 사람이 되면 좋겠다. 그런데 점점점 어니스트 자신이 큰 바위 얼굴이 되어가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마음의 생각을 가지고 무엇을 바라보느냐. 물론 이것은 오늘 이 백이십삼 편은 성전에 올라가는 예배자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올라가며 그의 눈빛이, 그러니까 육신의 눈이 아닌 그의 믿음의 눈, 그의 마음의 눈, 그의 영적인 눈, 그 눈이 일 절을 다시 한번 보죠. 하늘에 계시는 주여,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내 마음을 주님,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을 향합니다. 주님께로 나아갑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 예배자, 참된 예배자, 예배하러 올라가기 위하여 주님의 성전을 사모하고 주님을 바라보는 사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눈이 주님을 바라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일 절이 그렇게 돼 있잖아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주님을 바라보나이다. 여러분, 오늘 하루 이 시간, 이 새벽 예배에 달려나와서 예배하는 이 시간 외에도 하루 종일 여러분들의 마음의 눈이, 여러분들의 믿음의 눈이 주님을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을 바라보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 뭐냐 하면 끊임없이 주님과 얘기하는 거예요. 마음으로 주님, 제가 어떻게 할까요? 이게 우리가 그동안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 시편까지 오면서 다윗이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 제가 올라갈까요? 말까요?
제가 죽일까요? 말까요? 끊임없이 하나님께 질문하고 질문하고 또 질문하고 묻고 얘기하고 또 얘기하고. 그런데 처음에는 나 혼자 읊조리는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때때로는 설교를 듣는 동안 주님의 음성이 들리고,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성경을 읽는 동안 주님의 음성이 들리고, 암송하는 동안 주님의 음성이 들리며, 이제 이, 어, 그 무더웠던 여름이 다 지나가고 가을에 또다시 우리 테필린 힘을 내주세요. 그리고 암송 다시 시작하시자고요. 그런데 암송했던 성경 구절 한 구절이 내 마음속에 와서 하루 종일 부딪히며 말씀해 주실 때 있지 않았나요? 그게 바로 뭐냐 하면 우리의 눈을 주님을 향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의 눈길이, 눈빛이, 여러분들의 마음이, 여러분들의 중심이 주님을 바라보시기를, 주님을 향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진정으로 성전에 올라가는 사람들이에요. 오늘 우리는 저 예루살렘을 향해, 저 팔레스타인에 있는 지리, 지리적인 예루살렘을 향해 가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곳을 향하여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성전을 향해서 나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자, 그런데 우리의 눈이 주님을 바라보며 이 절을 보시죠. 이 절. 성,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 그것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여기 보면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요종, 이것은 한마디로 간절함을 시적으로 표현한 거예요. 간절함. 여러분, 우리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를 부르기에 합당하려면 주님을 바라봐야 하는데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간절함으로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오늘 이 아침에 이 예배 자리에 간절함으로 나오신 분들은 틀림없이 하나님 말씀해 주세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간절함이 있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명하게 들려주실 수도 있고 들리지 않을 수도 있어요. 오늘 이 백이십삼 편의 노래는 주님, 제가 간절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간절함이 우리가 예배 때마다, 우리가 성전에 올라갈 때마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로 순례자의 노래를 부를 때마다 우리는 주님 앞에 우리가 우리 육체의 죽음으로 인하여, 아니 혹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인하여 주님 앞에 이렇게 서는 날까지 우리는 주님을 향해 나아가는 자들이에요. 순례자들이라고요. 필그림들이에요.
그럼 이 순례자들이 불러야 할 노래가 뭐냐 하면, 주님, 제가 간절히 주님을 바라봅니다. 간절함이 클수록 은혜가 큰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저와 여러분들은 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삼 절. 자, 다 같이 시작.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자, 삼 절에 보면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이 말은 한마디로 주님, 나 은혜가 꼭 필요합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오늘도 주님이 나를 도와주시지 않으면, 내가 주님을 바라보는 이 시선을 놓치면 나 살 수 없습니다. 왜요? 이 세상이 삼 절 끝에 보세요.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사 절도 보세요. 안일한 자들, 그, 어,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들, 이 세상과 세상의 문화, 세상의 가치관, 그런 사람들이 어, 뭐라 그러냐면 그들이 성전을 바라보고 성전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가며 하나님께 시선이 고정되어 있는 우리에게 조소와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칩니다. 그런데 이거는 오늘날 우리는 그렇게 심각하게 느끼는 그런 바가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러나 지금도 정말 하나님을 한번 예배하려면 목숨을 걸어야 되는 저 북한의 그리스도인들, 또 중국이나 인도처럼 자국 보호 정책으로 선교사님들을 다 추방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감시하는 그런 곳에서 드리는 한 번의 예배, 이 사람들은 지금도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을 멸시하고 그들을 조소하고, 여러분, 그런데 오늘날은 우리 그 몸에 와서 부딪히는 그런 핍박은 아니라 할지라도 이 시대의 분위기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 되심을 붙잡고 사는 사람들에게 이 시대는 멸시와 조소를 보내고 있어요. 그런데 그 멸시와 조소를 이기는 힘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우리의 눈빛이 간절히 주님을 바라보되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백이십삼 편의 말씀을 이렇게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일 절, 우리 눈이 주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이 절, 바라보되 간절함으로 바라보아야 됩니다. 삼 절, 바라보는 사람에게는 은혜를 주십니다. 사 절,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는 세상입니다.
정리가 되시죠? 예. 여러분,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오늘 하루 믿음으로 주님 바라보며 승리하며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조금 시간이 가더라도 저 순례자의 노래 한 번 더 부르고 오늘 같이 기도하죠. 순례자의 노래를 부를 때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주님, 제가 바로 천국을 향해 가는, 아니 하나님을 향하여 날마다 내 시선을 고정하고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순례자입니다. 제가 필그림입니다. 제가 주님 앞에 오늘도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간절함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이 멸시와 조소로 가득하여 내가 은혜 아니면 오늘 하루를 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오늘 이 찬송 한 번만 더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 기도하겠습니다.